느껴지죠?
네, 팔 강전 마지막 대결입니다. 문경새재 씨름단 오정민 장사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오정민 장사의 맞상대입니다. 태안군청의 최성민 장사입니다.
아, 이 최성민 장사도 어, 이 대학 고등학교 시절에 천하장사 결승까지 이 올해 전반기에는 최성민 장사, 후반부에는 장성우 장사가 이제 백두장사를 많이 했는데요. 아쉽게도 장성우 장사는 단체전 경기에서 어깨의 부상으로 이번 대회는 기권으로 나오지 못했습니다.
네, 최성민 장사 같은 경우에는 신장이 굉장히 좋습니다. 백구십오 센티미터예요.
그렇습니다. 이 백구십오, 지금 백두장사 팔 강전에 올라온 선수 중에 가장 큰 선수죠.
자, 문경새재 씨름단 청사빠 오정민 장사입니다.
이십오 세 백팔십팔에 백사십 킬로그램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으며 백두장사를 총 세 번 등극하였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최성민 장사의 모습이고요.
이십일 세 백구십오에 백사십 킬로그램 들배지기가 주특기이며 네 번의 백.
자, 팔 강전 마번, 마지막 경기 첫 번째 판입니다. 자, 두 선수 계속해서 조금이라도 더 유리한 자세를 잡기 위해서 자, 첫 번째 판 시작된 뽑아 올립니다. 자, 뽑아 올렸고요. 밀어치고 자, 버텨냅니다.
자, 돌아가나요? 미네. 자, 소...
버텨내지만 자, 장외입니다.
오정민 선수.
오정민이 예, 굉
아, 정말 좌우가 굉장히 빠르고 좋은 선수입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이 최성민 장사의 장점은 큰 키를 이용한 자세가 굉장히 낮.
자, 다시 한번 경기 재개됩니다. 오정민. 자, 뽑아 올렸고요.
자, 여기서 밀, 밀리나요? 밀, 들어서 밀어치기, 밀어치기, 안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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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치기!
자, 다시 한번 들어서 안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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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리 버텨내고요. 자, 되치기.
이야,
아, 공방 대단합니다.
어, 오정민 장사의 기술이 시작으로 마지막 이 최성민 장사의 대치기 기술까지, 어, 아, 넘어갔구나. 넘어지면 진다는 것을 보여주는구나 생각했는데 여기서 대치기로 마무리하는, 여기서 예, 와,
예, 걸렸고요. 안다리에 걸렸는데 아, 이게 되치기가 되는군요.
네, 안다리 대치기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듯 이제 상당히 빗장을 걸어서 이 돌리는 게 또 이 최성민 장사가 보여줬습니다.
네. 최성민 장사의 기술의 성숙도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삼 학년 때 천하장사 결 때문에 더 열심히 하죠.
두 번째 판입니다. 여기서 최성민이 이기게 된다면 바로 준결승에 진출을 하게 되고요. 오정민이 승리한다면 승부는 원점입니다. 시작됐습니다. 뽑아 올려.
자, 돌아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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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치기!
자, 오정, 자, 자, 밀어치기! 오정민 그대로 또 물러서지 않습니다.
아, 이번에 오정민 장사가 이 몸에 부스터가 달았는지 반박자 빨라졌어요.
네, 이게 되칠 틈을 안 주면 되는 거군요.
그렇죠. 지금처럼 이 오정민 장사가 높이 평가하는 이유도 이 큰 몸에 있어서 이 굉장히 빠른 템포의 공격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신장이 큰 최성민 장사도 이 대치기 할 틈이 없이 그대로 모래판에 넘어지고 맙니다.
자,
뛰어나는 체급 제한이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의 몸에 맞는 기술들을 계속 구사하면서 굉장히 빠른 템포의 공격력을 구사하게 되는 거죠.
자, 세 번째 판입니다. 긴장되는 순간. 자, 세 번째 판 시작됐습니다. 자, 야, 자, 양 선수 둘 다 오른팔을 놓쳤고요.
아, 지금 네, 최성민 장사 여의치 않자 수비 자세로 먼저 취했죠.
지금 다리 삿바만 서로 잡고 있는 상국입니다. 자, 계속해서 몸을 낮추고 있는 오정민. 안쪽에서 몸을 휘 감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신장이 큰 최성민이 유리하지 않을까요?
아, 지금 삿발을 한 개 잡고 있는 최성민 장사가 유리한데, 만약 일 분 동안 이 고지를 넘기지 못하면은 최성민 장사가 손을 먼저 풀었기 때문에 경고를 받고 연장전 삼십 초를 시작하기 때문에 굉장히 불리하게 되죠.
네. 그렇습니다. 자, 오정민 장사 지금 양손을 모두 놓쳤습니다. 한 손은 목 쪽에, 그리고 남은 한 손은 다리 삿발을 잡고 있는 한 손을 경계하고 있는 오정민.
지금 최성민 장사가 손을 먼저 풀었다는 뜻은 어떠한 기술을 연습하고 나왔다는 거거든요.
네.
지금 그게 어떤 기술일지 굉장히 기대됩니다.
자, 이제 십 초가 남았습니다. 자, 공격 제한 시간 얼마 남지 않았고요. 공격이 들어가야 할 텐데요. 자, 두 선수 계속해서 대치 상태.
그렇지!
자, 끌어치기 들어갔지만 이대로 경기가 일단은 제한 시간 일 분이 다 지나갔습니다.
아, 네, 그래서 연장 삼십 초가 이루어지기 전에 먼저 손을 풀고 연장전을 취했다 해서 최성민 장사에게 경고가 하나 주어지죠.
오정민 대 홍사빠 최성민의 대결. 준결승 진출을 다툴 마지막 판입니다. 추가 시간 삼십 초입니다. 시작됐습니다. 자, 밀어치기.
밀어치기!
자, 버텨내고요. 자, 양 선수 다시 한번 손이 풀렸습니다. 아, 지금 같은 경우에 거의 두 선수가 동시에 손을 놓친 것 같은데요.
네, 동시에 두 선수가 이 수비 기술에는 자신이 없다.
자, 두 선수의 온몸 벌써 이제 땀으로 흠뻑 젖었습니다. 자, 남은 시간은 이십팔 초.
네, 최성섭 주심 계속 선수들에게, 어, 또 공정한 경기를 위해서 계속 낮추라고 지시하고 있죠.
자, 다시 한번 자, 맞붙는 두 선수.
자, 올리나요? 뽑아 올리나요?
자, 서로 뽑아 올리기 위해서 안간 입술에 밀어치기!
자, 이제는 잡채기! 이야, 이 양 선수 들배지기의 구도를 구사하면서 마지막에 최성민 장사가 힘을 빼며 다른 기술을 구사하기 직전에 그 찰나를 낚아채며 잡채기로 상대를 오래판에 넘깁니다.
자, 길고 치열했던 대결, 오정민 장사가 두 판 가져가면서 준결승전에 진출합니다.
아, 이번에 힘을 쓰고 힘이 빠질 때가 제일 약해요.
네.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다가 순간에 힘이 빼고 다른 동작을 취하기 그 순간을 바로 잡채기로 낚아채 넘어뜨립니다. 쫙 힘을 주고 있다가 힘이 떨어지려고 동작을 바꾸려고 하는데 여기서 잡채기로 바로 넘어가네요.
자, 서로 예, 뽑아 올려고 하는데요. 아,
와, 대단합니다.
정말 경기에서 실제 화면, 실제 장면에서는 참 느끼기가 어려운 순간인데 확실히 느린 화면으로 또 이제 이태영 교수의 해설을 들으면서 보니까 이 순간에.